잠자리 세팅도 마무리할게요.
얼만큼 때 마셔야 되나? 그만해.
그냥 추가해. 열어보면 안 되니까 참아야지. 와.
오, 야, 잘 익었어.
오! 너무 잘 익었죠? 이걸 뜯어먹었어. <laughs> 짚어 먹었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파주 아웃사이드 캠핑장에 왔습니다. 날씨가 정말 좋네요. 일요일 날 와서 그런지 지금 저희 사이트 근처에 아무도 없어갖고 거의 전세캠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타프랑 텐트 피칭을 하고 점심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배가 고프네요. 일단 타프를 먼저 치도록 하겠습니다. 남편이 이제 없고 <laughs> 오늘 친구랑 와갖고 이제 제가 타프를 쳐야 해요. 이쪽은 좀 간격이. 일단 타프 피칭을 완료했습니다. 지금 3시 정도 됐는데 배가 고파갖고 밥을 먹고 나머지 이제 고동 텐트랑 잠자리 세팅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오늘 점심은 감자탕입니다. 그 집 근처 맛집에서 좀 포장을 해갖고 왔어요. 여기서 이제 좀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비상입니다. 지금 그리들에다가 감자탕 데펴 먹으려고 했는데 감자탕 양이 이만해요. 괜찮을까? <laughs> 조금씩 일단 넣어갖고 데펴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엄청 맛있겠죠?
계단 내려가는 분리수거장 있잖아. 거기다 분리수거하고 차 타고 내려가서 버리고
오케이. 네.
그만해줘.
그냥 좀 더 해도 될 것 같아. 그럼 스톱. 하고.
이게 김치도 맛있다.
네. 어머니 김치도 꺼내봐.
근데 이게 새로 담근 거라 맛을 들었을지 모르겠네. 나 혼자 이렇게 캠핑하는 여자 유튜버들 많잖아.
응. 그치, 많지.
피곤한가 생각했는데 왜 오는지 알 것 같아.
응. 나도 언젠간 혼자 한번 가보고 싶어.
혼자 와도 좋을 것 같아. 생각 정리하기.
응. 매번 혼자는 좀 심심할 것 같긴 한데.
제로랑 다녀야지.
이제 밥을 먹고 고동 텐트를 쳤습니다. 이제 이 안에다가 좀 잠자리 세팅도 마무리할게요. 시간이 벌써 5시가 돼서 해가 거의 지고 있습니다. 얼른 잠자리 세팅까지 마무리를 해야지 이제 이따가 좀 편하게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날씨가 추워져 갖고 이제 새벽에는 추울 테니까 이렇게 전기 매트를 멀티탭으로 연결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저 근데 이거 진짜 강추해요. 포켓베드. 되게 컴팩트한데 얘는 등판까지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진짜 부피 차이 보세요. 엄청 컴팩트하죠. 컴팩트한데 되게 길어요. 그래서 등판이랑 다리까지 다 따뜻하게 해줘갖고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. 오늘 이건 친구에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사실 최근에 이거 썼을 때 너무 덥더라고요. 그래갖고 자다가 침낭 다 차고 자고 막 이랬었어요. 저는 오늘 네이처 아머 구름 침낭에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역광으로 해가 막 들어서 좀 등지고 앉았습니다. 맥주를 한 캔 할게요. 오우! <laughs>
그치?
<laughs> 이 밑에 방금 전에 친구가 이렇게 다 쏟았거든요.
넌 잘할 줄 알았는데 <laughs> 나보다 더 심해.
나도 잘할 줄 알았는데.
<laughs> 깜짝 놀라.
어디 보자, 거품이 차오르나.
얼만큼 올랐을 때 마셔야 되나요?
그냥 마시고 싶을 때 마시세요.
네.
<laughs>
짠하고 봅시다.
짠! 이제 5시 반인데 점심을 좀 늦게 먹었더니 <laughs> 배가 하나도 안 고파요. 그 친구가 과자 먹겠다는 거 말려놨어요.
진짜 좋다.
오늘 사람도 없고 전세캠 느낌.
근데 사람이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.
맞아. 그래서 내가 거의 1월이나 금토로 많이 갔지.
음.
아무 생각이 안 들어서 너무 좋아.
그냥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네가 안 든 상태라고 했잖아, 오기 전에. 나는 그게 사실 뭔 말인지 잘 몰랐거든? 근데 여기 오니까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들고, 말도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게 돼.
그치? <laughs> 그치? 그냥 이러고 가만히.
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게 돼.
그런데 좋지.
어. 유일하게 드는 한 가지 생각은 저녁 언제 먹지? <laughs> 과자 언제 먹을까?
<laughs> 우리 메론도 있다고.
그러니까. 딱 그 생각밖에 안 들어. 너무 좋아.
이렇게 또 친구 한 명을 캠핑에 입문시킵니다. <laughs>
아, 너무 좋네, 진짜.
아니 근데 제가 그 모기향 거치대를 버렸다고 했었는데 아직도 안 샀어요. 토치는 샀는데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폴대에다가 기대 놓으려고요. 오늘 저녁은 이제 훈제 바비큐입니다. 꾸버스에서 요 훈제 박스를 샀어요. 되게 재밌을 것 같아갖고 한번 사봤어요. 그래서 통삼겹살로 가지고 와갖고 겉바속촉 통삼겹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차피 굽는 것만 하긴 하겠지만 <laughs> 설명서를 일단 잘 읽어야겠어. 요똥들은 설명서를 읽지 않아서 대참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<laughs> 오늘 아주 설명서를 철저하게 읽고 실패하지 않겠어.
녹록치 않아. 우리 같은 요똥들은.
제 친구도 같이 요똥이거든요. 그래서 둘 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은 이번 저녁은 또 폭망일 수가 있어요. 근데 통삼겹이 폭망할 게 있나?
아니, 근데
너가 고기를 다듬을래? <laughs>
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까 다 해왔다고 하지 않았어?
하긴 뭐래. 아니, 통삼겹으로 준비를 했다고.
그거를 3cm로 일단 썰어야 돼. 3cm로 썰어달라 했어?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3cm잖아.
응.
요만해.
알았어.
응, 그래서 이 상태에서 너가 나 잘할 수 있지?
그럼 네가 숯을 담당해. 내가 고기를 멋지게.
벌집에다가 시즈닝?
고기는 걱정하지 마. 나는 지금 숯이 걱정이야.
숯은 걱정하지 마. 난 고기가 걱정이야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서로에 대한 불신이지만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 10분 안에 준비해. 내가 10분 안에 이거 숯에다가 다 해볼게.
<laughs> 아니, 아니 뭐 저스트 10 minute도 아니고.
여기 이렇게 사용 방법이 적혀 있네요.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숯을 준비하는 동안 친구는 고기를 <laughs> 담당하고. 이게 벌집이야?
벌집이야.
알겠어. 기대할게.
어. 이거 불에 들어가면 또 달라진다고.
알겠어.
그리고 저는 이 도마에 따로 꺼내놓고 시즈닝을 하지 않고 이 비닐에 이제 양념을 넣어서 시즈닝을 하는 어떤 고수의 요리법을 선보이려고 합니다.
칼질은 근데 고수가.
저는 이론적으로는 완벽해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실전이 안 됩니다.
자, 이렇게 6개를 넣고 이제 라이터나 성냥으로 점화를 합니다. 와! 바로 붙었어요.
자신도 놀란 눈치인데.
<laughs> 자, 불꽃이 사라지고 숯이 하얗게 변하면 이제 받침대에 올려줍니다.
<laughs>
바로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얹어놓고
조심해라.
이렇게 이렇게. 자, 이제 고기를
고기 이렇게?
바지락 술찜 먼저 하고 있어.
이 2분 지났어.
마지막 이 버터까지 하면 진짜 초간단 바지락 술찜 완성. 훈제 박스에서 연기가 엄청납니다. 궁금하네. 열어보고 싶은데 열어보면 안 되니까 참아야지.
조심. 이렇게 열 때
이게 집게로 해. 응.
화상 위험이 있어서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. 보니까 20분, 20분, 20분 이렇게 조리를 했다 그래서 저희도 한번 뒤집어 주겠습니다. 네. 와.
오, 야, 잘 익었어.
오! 오!
오.
와우. 괜찮은데? 헉, 어머!
응.
어머, 잘 익고 있어.
이제 20분 지나면 또 지방 쪽으로 한번 하면 되겠다.
네. 좀 잘라서 올려야겠습니다.
내가 자를까?
요 경계면은 거의 1시간 반, 2시간을 삼겹살을 구운 것 같습니다. 이제 다 된 것 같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잘 익었죠?
과연. 어때? 맛있어?
겉바속촉.
응. 약간 보쌈과 구운 맛이 나는 보쌈? 구운 향이 나는 보쌈 같은 느낌?
고구마. 캠핑의 하이라이트는 고구마죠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색깔 보이시나요? 엄청 노랗죠? 인스타 공구에서 산 꿀 고구마를 이제 거의 다 먹어갖고 사야 되는데 공구를 안 열려갖고 공구가 마트에서 그냥 호박고구마를 샀습니다. 꿀고구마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저 불을 보면서 이걸 먹으니까 이런 게 행복인가 싶어.
호박 냄새가 엄청 나는데?
호박 맛이 진짜 강하지? 처음에 호박인 줄 알았어.
씻고 왔습니다. 엄청 개운하네요. 메이크업을 잃었지만 개운함을 얻었습니다. 여기 옆 사이트들이 다 비었어요. 전세캠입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잡니다. Good night.
여러분, 이거 보이시나요? 이제 결로의 계절이 왔습니다. 이제 타프 안에도 결로가 생기기 시작했고요. 면 텐트가 결로에 되게 강하다고 하잖아요. 보이시나요? 진짜 너무 쾌적해요. 딱히 습하지도 않고 천이 역시 이래서 사람들이 면 텐트를 한번 쓰면 다시 못 돌아간다는 말인가 봐요. 혹시 이 공사 소리 들리시나요? 이 공사 소리만 아니어도 완벽할 것 같은데 공사 소리가 정말 크게 나네요. 그래서 일단 좀 배는 안 고파갖고 사부작사부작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텐트 안에부터 좀 정리를 하려고요. 전기 매트 정말 강추입니다. 너무 좋더라. <laughs> 아니, 발포 매트 정리하는데 이걸 뜯어먹었어. <laughs> 짚어먹었네.
뻥튀기 뜯어지는 줄 알았어.
<laughs> 그래서 소리가 진짜 뻥튀기 뜯는 소리였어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 아직 타프가 남아있지. 이게 제일 힘들지. 이제 좀 몸을 움직였더니 배가 고파서 아침으로 너구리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
왜 갑자기 설거지 전혀 안 해?
아, 스프를 먼저, 아니 뭐 상관없겠지?
아, 그래?
응. 감자탕하고 남은 야채를 그냥 다 넣을게요. 그냥 넣지 뭐. <laughs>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 맞지?
감자탕에 야채를 안 먹었나? 일단 잘 먹겠습니다. 파도 맛있어. 좀 파김치 먹어. 맛있다.
이제 철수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아까부터 사부작 사부작 정리를 하면서 이제 작은 것들은 다 정리를 했고 이제 몇 개랑 타프 정리만 남아 있습니다.
와우. 저는 이제 철수를 다 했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. 안녕. <laughs> 안녕.
안녕.
짱 귀엽다.
귀여워.
진짜 짱 커.
진짜 귀엽다.
발 봐봐, 야, 주먹만 해.
야, 진짜 우리 레오는 한입거리다. 아니, 레오가 아니고 제로. 아, 꼬리.
진짜.